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동녘의 아침 해가 솟아오르니 주님께 아침 기도 바치나이다. 오늘도 말과 행동 지켜주시고 온가닥 피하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혀 삼가도록 보살피시어 시비에 말려들지 않게 하시고 우리는 조심토록 지켜주시어 헛됨에 빠져들지 않게 하소서. 우리 맘 깨끗하게 씻어주시며 못나고 우둔한 맘 몰아내소서. 인간의 교만함을 부숴주시고 음식도 절제하게 인도하소서. 오늘의 하루 생활 마친 다음에 또다시 어둠 밤이 찾아들어도 용감히 속세 유혹 끊어버리고 주님께 영광 찬미 바쳐드리세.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 드리세. 오로지 한 분이신 독생 성자와 위로자 성령께도 언제나 항상 세세에 무궁토록 영광 드리세. 아멘. 주여, 권능을 떨치시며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옵소서. 이스라엘의 목자시여 들어주소서. 요셉을 양떼처럼 이끄시는 님이여, 케루빔 위에 좌정하시는 님이여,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소서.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 앞에서 권능을 떨치시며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옵소서. 하느님, 우리에게 힘을 도로 주시고 부드러운 얼굴을 보여주소서. 우리가 당장 살아나리이다. 만군의 주 하느님이여, 언제까지 당신은 진노하시리이까? 당신 백성의 기도를 뿌리치시리이까?
당신은 그에게 눈물의 빵을 먹이시고 싫도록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이웃에게 우리를 시비거리로 만드셨으니 원수들이 우리를 비웃나이다. 만군의 주 하느님, 우리 힘을 도로 주시고 부드러운 얼굴을 보여주소서. 우리가 당장 살아나리이다. 당신은 이집트에서 포도나무를 가져다가 이방인을 내쫓으시고 심어주셨나이다. 몸소 흙을 골라주시니 땅 가득히 뿌리가 내렸나이다. 산과 산이 그 그늘에 덮이우고 하늘스런 체드루스들이 그 가지들에 덮이었나이다. 그 가지들 바다까지 뻗어 있었고 돋아난 그 줄기 강까지 뻗었었건만 당신은 어찌하여 그 울타리를 부수시어 길 가는 사람마다 따먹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도야지가 휩쓸게 하시고 들짐승이 먹어내게 하시나이까. 만군의 주 하느님, 돌아오소서. 하늘로서 굽어보사 살펴주소서. 비오니 포도밭을 찾아오소서. 지켜주소서. 당신의 오른손이 심어주신 줄기를, 당신 위해 실이 해주신 그 가지를, 불을 지르고 그것을 베어낸 자들, 진노하시는 당신 앞에서 죽어 없게 하시고 당신의 오른손 쪽 사나이 위에는, 당신 위해 굳세게 하신 그 사람 위에는 당신의 손이 있게 하소서. 다시는 당신 곁을 떠나지 않으오리니 우리를 살려주소서. 당신 이름을 기리오리다. 만군의 주 하느님, 우리 힘을 도로 주시고 부드러운 얼굴을 보여주소서. 우리가 당장 살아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권능을 떨치시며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옵소서. 주님은 크나큰 일을 행하셨으니 이를 온 땅에 알리라. 주여, 당신께 감사드리오니 한때 나에게 노하셨으나 이제는 그 노여움을 푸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나이다. 진정 하느님은 나의 구원이시기에 내가 당신을 의지하오니 무서울 것이 없나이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로소이다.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날 너희는 이렇게 감사의 노래를 부르리라. 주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외쳐 부르라. 그가 하신 큰 일을 만민에게 알리고 그 높으신 이름을 잊지 않게 하라. 그가 큰 일을 하셨으니 그를 찬양하고 이를 온 세상에 알리라. 수도 시온아, 기뻐하며 외쳐라. 너희가 기릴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은 크나큰 일을 행하셨으니 이를 온 땅에 알리라. 우리 힘 하느님을 기꺼이 찬양하라. 우리 힘 하느님을 기꺼이 찬양하라. 야곱의 하느님을 소리 높여 기리라. 풍악을 울려라. 북두를 쳐라. 현금에 맞추어 비파소리 곱게. 초승의 한보름에 우리네 축제일에 너희는 우렁차게 나팔을 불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법이로다. 야곱의 하느님의 명이시로다. 이집트 땅에서 나가실제 요셉에게 내리신 법이시로다. 전에는 모르던 말씀 나는 들었나니 등짐지던 그의 어깨를 내가 풀어서 재롱들던 그의 손도 풀리었도다. 곤경 중에 내가 부르짖을 때 나는 너를 구하여 주었노라. 벼락치는 구름 속에서 내게 응답하였고 므리바의 물터에서 너를 시험하였노라. 듣거라 내 백성아 타이르려 하노니 이스라엘아 내 말을 들으려무나. 다른 나라 신을 모시지 말라. 뜨내기 신에게 절하지 말라. 나는 너의 주 하느님이로라. 이집트 땅에서 너를 끌어냈나니 너 한껏 네 입을 벌려보라. 나는 곧 그 입을 채워주리라. 그러나 내 백성은 말을 안 들었기에 이스라엘은 나에게 복종하지 않았기에 고집센 그 마음을 내버려 두어 제 뜻대로 거닐게 하였었노라.
내 백성이 내 말을 들었었던들, 이스라엘이 나의 길을 걸었었던들, 내 당장 그의 적을 꺾었으리라. 내 손을 돌이켜서 그 원수를 쳤으리라. 그를 미워하는 자들이 그에게 아첨하며 그들의 시우는 영영 펴지 못했으리라. 나는 내 백성에게 알곡의 진미를 먹여주고 바위 틈의 석청으로 배불렸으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우리 힘 하느님을 기꺼이 찬양하라. 하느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누리는 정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이러한 정신으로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은 하느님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습니다. 우리는 평화를 도모하고 서로 도움이 되는 일을 추구합시다. 주여, 새벽부터 당신을 생각하나이다. 내 구원은 바로 당신이시니 당신을 생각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여, 새벽부터 당신을 생각하나이다. 주여, 당신 백성에게 구원의 지혜를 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소서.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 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 백성에게 구원의 지혜를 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소서. 당신의 자녀들을 보호해 주시며 그들의 빌을 들어주시는 아버지 하느님께 겸손되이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의 눈을 밝혀주소서. 주여, 당신의 성자를 통하여 우리를 비추어 주셨음을 감사드리오니 온종일 그 빛을 마음껏 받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눈을 밝혀주소서. 주여, 당신의 지혜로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어 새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눈을 밝혀주소서. 주님을 위하여 모든 역경을 용감히 참아 받음으로써 너그러운 마음으로 항상 주님께 봉사할 수 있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눈을 밝혀주소서. 오늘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지도하시어 주님의 섭리를 순히 따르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눈을 밝혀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참 빛이시며 빛의 창조자이신 주여, 간구하오니 우리가 거룩한 것을 충실하게 묵상하여 언제나 당신의 빛 안에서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